솟아오르는 용암 로드. 아? 아, 이렇게 한 번만 갈 수 있는 길. 어라? 이거 어째 불안한데? 아이, 아이. 왠지? 포즈도 괴상하고 이모지 이모티콘 달리는 건 일상? 아, 이거 일부러 이렇게 주는구나, 사과를. 두 번째, 세 번째. 간파. 아! 아, 안돼. 아무튼 먹었다. 용암 로드를 바라보며 진짜 대충대충 먹는구만. 저, 와! 에? 왜 여기야? 여, 여기로 보내주면 어떻게 가냐? 다 방법이 있어요. 코끼리 하면 된다고? 아, 이거 뭐냐? 여기서 요렇게 가면 되지롱. <laughs> 자, 개판 오 분 전이구만. 아, 코끼리 하면 안 됨. 해도 되지. 당연히 되죠. 단지 <laughs> 아까웠을 뿐. 아끼다가 똥이 되어버렸다.